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잘 집중하여 들어 상대방이 얼마나 소중한지 인정해 주는 것. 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경청의 정의를 불러봅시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잘 집중하여 들어 상대방이 얼마나 소중한지 인정해 주는 것.
여러분들, 우리 사무엘이라는 성경적 인물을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어, 성경 사무엘의 어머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시작! 한나, 그죠? 사무엘의 부모님은 사무엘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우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의 엄마인 누구? 다시 엄마인 누구? 한나가 사무엘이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 약속했던 기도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무엘이 젖을 떼자마자 성전에 보내줘서 누구 제사장과 함께 보냈을까요? 맞아요. 엘리 제사장과 함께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했어요. 어느 날 사무엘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잠을 자고 있었어요. 누워있는데 갑자기 사무엘아, 사무엘아 번쩍 일어났어요. 어? 어? 누가 날 불렀는데? 어? 누구랑 같이 산다 그랬죠? 엘리 제사장한테 막 가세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저 여기 있어요. 아니. 엘리 제사장 교회를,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아니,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어. 어서 가, 내 방으로 자. 난 널 부르지 않았어. 사무엘은 방으로 돌아와서 또 누웠어요. 미우미우미우미우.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 누구지? 어? 분명히 누가 누가밖에 없었죠? 사무엘하고 엘리 제사장밖에 없는데, 그럼 어, 또 부른다. 또 엘리 제사장한테 막 뛰어갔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죠? 저 여기 있어요. 하지만 이번에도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이 부른 적이 없다고 방으로 돌아가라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같은 일을 세 번째 계속되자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소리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에게 그 사실을 말해 주었어요. 사무엘아, 너를 부르신 분은 하나님이신 것 같구나. 하나님께서 다시 너를 부르시거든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시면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말하거라. 다시 뭐라고 말했다고요? 제가 여기 있습니다. 또 말씀하시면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다시 시작. 다시 우리 마지막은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 다 다시 시작. 그리고 방으로 돌아와 사무엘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자신의 부르는 소리를 들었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벌떡 일어나 엘리 제사장이 가르쳐 준 대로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시작. 다시 크게 시작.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경청에 즉시 대답한 사무엘에게 앞으로 이루어질 놀라운 비밀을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사랑하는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 여러분, 교장 선생님이 한 사진을 갖고 왔어요. 우리 사진을 한번 볼까요? 어, 누구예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있으세요? 이게, 이게 지금 사진을 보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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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그림이에요? 예수님이 어디에 있어요? 앞에? 문 앞에 있어요. 문 앞에서 어떻게 하고 계세요? 두드리고 계세요. 하늘아, 로운아, 승환아, 예을아, 로이스야, 두드리고 계세요. 근데 두드리고 계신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두드림에 경청하고 있어요? 선생님이 여러분들 이건 뭐예요? 성경책이에요. 우리가 이 성경책을 여러분들 믿나요? 안 믿나요? 믿어요. 선생님이 신기한 구절을 찾았어요. 한번 읽어줄게, 들어봐요. 요한계시록 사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지금 여러분들 가만히 눈을 감아보세요. 우리 사랑하는 좋은나무 기독학교 친구 여러분, 가만히 눈을 감아보세요. 지금 예수님께서 노크하고 있어요. 교회야, 써니야, 준재야, 아이나, 로아야, 이연아, 제이야, 사랑아, 니에라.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여러분들 마음속에 지금 노크를 하고 계세요. 우리가 경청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들의 말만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하게 경청해야 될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지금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노크하고 계세요. 사랑아, 내가 들어가도 되겠니? 준환아, 내가 들어가도 되겠니? 지금 노크하고 계세요. 우리 육 학년 친구들도 지금 노크하고 계세요. 우리 지금 화면으로 보고 있는 모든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여러분들 마음을 노크하고 계세요. 한번 조용히 한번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노크하고 계신 거 느껴져요? 한번 가만히 눈 감고 예수님, 내 마음속에 지금 노크하고 계신지 한번 여러분들 경청해 보세요.
그리고 아까 사무엘이 고백했던 것처럼 제가 듣고 있어요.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라고 고백해 보세요. 가만히 눈을 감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들어오실 수 있도록 그 문을 열어주세요. 지금 그 경청의 마음을 통해 예수님께서 노크하시는 그 마음을 한번 들어봐 주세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계속 노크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가끔 이래요. 예수님 좀만 있다가요. 예수님 만화 좀 다 보고요. 예수님 장난감 좀 놀다가요. 예수님 나 게임 좀 끝나고요. 아, 예수님 나 공부 좀 하고요. 근데 예수님은 항상 여러분들 마음속에 두드리고 계세요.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내 말에 경청 좀 해줘. 내가 너의 마음속에 들어가고 싶어. 왜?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 경청을 한번 해보세요. 내 마음속에 예수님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주님 내게 말씀하시네. 너는 나의 형상이라.
그런 친구들은 자리에서 잠깐 일어날게요. 이 시간 예수님께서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는 것을 경청한 친구들은 잠깐 자리에서 일어나 줄게요. 그리고 교장 선생님하고 함께 기도할게요. 선생님 기도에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수님, 다시 예수님, 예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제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아멘. 우리 하나님께 큰 영광의 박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어난 채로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송 부르고 오늘 성품나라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